일 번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 일이 삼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. 미분 가능한 함수이기 때문에 일 더하기 이에이치에서 일 마이너스 이에이치를 뺀 값이 분모에 있으면 우리는 이 극한을 미분으로 계산할 수 있죠. 일 마이너스 에이치를 빼주면 여기 삼에이치가 있어줘야 일 플러스 이에이치에서 일 마이너스 에이치를 뺀 값입니다. 위의 식과 같아지려면 곱하기 삼 해주면 되고, 이 앞부분은 미분 가능한 함수이므로 에프 일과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에프 일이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답은 구입니다. 이 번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. 분모가 영으로 갈 때 분자 또한 영으로 가야 극한값 이가 존재하겠죠. 따라서 분자가 영으로 갈 때는 다항함수라고 했으므로 h가 영으로 가주면 사 더하기 삼에이치는 사로 가고 f가 연속이라 했으므로 음, 에프 사랑 같아지겠네요. 따라서 이 값이 영, 어, 오는 에프 사로 대체하여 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limit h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사 더하기 삼에이치 f의 사, 마찬가지로 연속이므로 아, 다항함수이므로 미분 가능해서 뺀 값이 삼에이치가 분모에 있어줘야 되죠. 같아지려면 삼을 곱해주면 되고, 이 값은 세 배의 에프 사입니다. 이 값을 이라고 했으므로 에프 사는 삼분의 이입니다. 구하고자 하는 값은 x가 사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사인데 x 마이너스 사, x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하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오. 오는 아까 에프 사와 같다고 그랬죠. 에프 사. 그러면 자, 이 값에 대해서 x가 사로 간다면 에프 사로 가겠죠. 여기에 x가 사로 가면 팔로 가겠네. 팔분의 에프 사입니다. 따라서 팔분의 일에 삼분의 이 해주면 십이분의 일, 답은 일 번입니다. 삼 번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. 음, 지 이의 값을 구하시오. 에프엑스는 다항함수이고 x가 이로 갈 때 극한값과 함수값은 같습니다. 따라서 에프 이는 사입니다. 나조건에서 F의 이 더하기 h로 묶어주면 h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이 더하기 h로 묶어주면 g의 이 더하기 삼 에이치 마이너스의 g 프라임 이, 이 값이 육. 자, h가 영으로 가면 분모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, 그리고 이 값은 에프 이, 사로 가죠. 따라서 이 값이 영으로 가줘야 됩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지엑스도 다항함수라 했으므로 h가 영으로 가면 이 부분은 지이가 될 것이고, 네, 이 값이 영이 돼야 되죠. 다시 말해서 지 프라임 이는 지이와 같습니다. 여기에 바꿔서 어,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imit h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이 더하기 h 그리고 g의 이 더하기 삼 에이치 마이너스 지이. 자, 이 부분에 지엑스가 연속이므로, 아, 미분 가능이므로 이 더하기 삼 에이치에서 이를 뺀 값 삼 에이치가 분모에 있어주면 좋죠. 여기에 세 배 해주고 곱하기 삼 처리하겠습니다. 그러면 h가 영으로 갈 때 이만큼은 지 프라임 이죠. 그리고 이 부분은 h가 영으로 가면 에프 이와 같습니다. 에프 이에 지 프라임 이에 곱하기 삼. 에프 이는 사라고 그랬고, 어, 지 프라임 이를 구하는 게 문제죠. 어, 이 값이 육이라고 했으므로 지 프라임 이는 네, 이분의 일, 답은 오 번입니다.